안녕하십니까, 쓰리디 메이커 부민쌤입니다. 네, 어, 한국능력평가협회에서 주관하는 쓰리디 Printing 디자인 운용사 이 급 실기 시험을 앞둔 분들의 예, 예제 이제 칠 번인가요? 어, 칠 번이 됐습니다. 자, 지금 할 거는, 오늘 할 거는, 이번에 할 거는 이겁니다. 많이 이제 업그레이드 됐죠. 예, 난이도가. 네, 차근차근 하면 절대 어려운 거 없다. 예, 초반에 도면만 보고 지레 놀라서, 어, 놀라는 경우가 있는데 전혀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씩 하나씩 풀어나가면 어렵게, 도면이 어렵게 보여도 하나씩 하나씩 풀어나가면 어려운 게 사실은 없어요. 예, 그러니까 용기 내시고 이 도면 보고 뭐 어렵다, 어렵겠다 미리 겁내지 마세요. 자, 제가 차근차근 풀어드릴게요. 자, 이 도법은 삼각도법이 아니라 딱 이게 평면도와 정면도, 아, 측면도죠. 측면도. 이게 측면도만 딱 나와 있어요. 자, 정면도 왜 필요 없을까요? 어? 얘 밑에서 보면, 어, 정면도가 필요 없어요. 내가 봐도 이 여기 동그란 볼트 같은 게 들어가는 거고, 양옆에 날개가 있어요. 예, 근데 이건 또, 똑같지, 똑같죠. 그리고 옆에 측면에 보면 높이, 높이가 오 밀리미터죠. 이거 오, 오 밀리미터죠, 오 밀리미터. 예. 오 밀리미터짜리가 이렇게 양옆에 높이가 똑같죠. 예. 양옆에 높이가 똑고, 똑같고, 그 다음에 이 높이, 어, 이, 이 높이, 이도 마치 오, 오죠. 합쳐서 십 밀리미터죠. 십. 이렇게 일 센티미터. 이게 크기가 얼, 얼마인지 잘 모르겠어요. 여기가 지금 센티미터가 단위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읽기를 그렇게 읽을게요. 아니면 더 키워도 상관없죠. 이, 이거는 오 센티미터라고 그러면 오십 밀리미터니까 센티미터로 할까요? 센티미터로? 그래요. 센티미터. 오십 센티미터면 오십 밀리미터. 근데 너무 크기를 할 것 같은데 오 센티미터로 할게요. 음, 그냥 오 센티미터, 오십 밀리미터죠. 그러니까 양옆은 오십 밀리미터, 높이는 요거 가운데 이거는 십 밀리미터, 아니, 십 센티미터, 백, 백, 그쵸? 십 센티미터니까 백 밀리미터죠. 예. 음, 괜히 크네. 너무 큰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자, 일단 그렇게 하시고요. 음. 자, 그러다 보니까 이 정면, 이 평면도 여러 치면 이 정면에서 올려다 본다 치더라도 이 높이 보이는 거는 음, 별 차이가 없어요. 하나, 하나만 보이겠죠. 하나만. 정면에서 하나만 보일 거예요. 이 날개가. 예, 이 가운데 센터에 두고 요 가운데 있는 날개가 하나만, 중간에 중앙에 하나만 보일 거예요. 그죠? 겹치니까 저 뒤에 거는 이걸 겹쳐서 안 보이겠죠. 그죠? 예, 그 별다른 없는 것 같아요. 크게. 예. 단지 이제 요거 구멍 여기 양쪽 있고 여기 옆에 구멍이 하나 더 있다는 거. 예, 여기 파이 육이죠. 파이라는 건 파이 이, 보, 보이시나요? 예, 파이 육. 그러니까 지름이 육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육십 센티미터. 어, 육십 센티미터를 이용할게요. 음. 자, 그리고 그쵸? 요 중앙에 지름이 육십 센티미터짜리 구멍이 딱 나 있다라는 거. 그죠? 여기 얘 센터는 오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높이의 중앙, 또 여기, 여기 중앙, 그죠? 여기 중앙, 정중앙에 있는 거예요. 이 제품의 하여튼 이 제품의 정중앙에 <clears throat> 육 센티미터, 지름 육 센티미터의 구멍이 나 있다. 다 양쪽이 아니라 한쪽만, 그쵸? 예, 여기도 그림이 있죠? 한쪽만 그림, 구멍이 있는 겁니다. 예, 그렇게 이해하시고 하시면, 예, 별 지장이 없습니다. 한번 해볼까요? <clears throat> 자, 여기 옆에 놔두고, 아, one, two, three 킬게요. 이게 너무 작으니까 좀 확대할까요? 확대. 됐습니다. 일단은 이 정면도, 이 평면도, 그러니까 평면도를 우선적으로 먼저 작업을 하겠습니다. 늘 그러듯이 평면도만 먼저 우선. 자, <clears throat> 일단은 이 정사각으로, 전에는 정사각, 대부분 정사각으로 이루어졌지만 크게 이거는 약간 정사각으로 하기에는 약간 무리가 있는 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센터, 센터, 이 높은 거, 센터 있는 이 센터 부분, 센터 부분만 먼저 작업을 하고, 어, 먼저 만들고, 그 다음에 양옆에를 만들 거예요. 예, 그러지만 두 덩어리를 따로, 이거 따로, 이거 따로 해서 합치는 게 아니라 그냥 한 번에, 한 번에 작업을 할 겁니다. 한 번에. 음. 자, 한번 들어갈게요. 왜 따로따로 왜, 왜 안 되냐면, 여기에 지금 이 사선이 얘, 얘와 같이 이게 접점이 이렇게 이어져 있어요. 이어져 있기 때문에 따로따로 작업하다가 이게 서로 연결이 안 돼요. 네, 연결이 안 돼요. 그래서, 어, 저는 그냥 한 번에 하겠습니다. 자, top, top에 두시고, top 두시고, 자, 간, 가운데 센터가 그, 어떻게 될까요? 센터가 지름이, 잘, 보, 잘 볼게요. 자, 어디가 나와 있나요? 그게 음, 지름이 여기, 여기 있네요. 그죠? 알 십오. 반지름이 십오라는 거죠. 그러니까 백오십. 십오 센티미터 백오십 밀리미터로 할게요. 그죠? 일단 자, 스케치에서 스케치 서클. 자, 바탕화면 찍고, 그다음 십자가 나오죠? 그때 가운데, 항상 가운데 센터. 그래서 쭉 가면 반지름이 십오니까 그러면 지름이 삼십이겠죠. 삼십. 삼십. 삼십 센티미터면 삼백인가요? 그죠? 너무 큰 것 같아요. 이거 미리로 해야 돼요. 미리. 그죠? 아무래도 미리 그대로 해야 할 것 같아요. 이거 그대로 알 십오 밀리미터 이렇게, 이렇게 계산할게요. 너무 큰 것 같아서. 예. 그냥 십오니까, 반지름이 십오니까 지름이 삼십. 그죠? 삼십. 예. 엔터. 엔터. 이렇게 거죠. 가운데가 이거예요. 예. 됐죠? 그 다음에 이제 가운데 이거, 이거 팔각이죠. 팔각. 하나, 둘, 셋, 넷, 팔각. 팔각. 이걸 어떻게 표현할까요? 여기는 복잡하게 뭐 센터에서 여기까지 꼭, 꼭지점까지는 십 센티미터다. 예? 그리고 여기 뭐 각도가 사십오다 이렇게 표현을 하지만 사실 어려운 게 없어요. 우리 일, 이, 쓰리디 기능에는 이런 기능이 있거든요. 자, 보세요. 스케치에서 요거 있죠, 요거. 폴리곤. 예, 다각형이 다각형. 얘를, 얘 선택했죠? 이면에 센터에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했는데 기본으로는 얘가 육각으로 되어 있어요. 잘 이렇게 내려가 보시면 여기 육이라고 되어 있죠. 육각이죠. 팔로 쳐요, 팔. 팔로 친 다음에 지름이, 지름이 몇인가요? 여기가 여기 십으로 나와있죠. 십. 그죠? 반지름이, 반지름이 십이죠. 그러니까 반지름 십이니까 얘도 반지름이 지금 반지름만 얘기하는 거예요. 십. 여기서, 어, 십. 십 맞죠? 네. 예. 십이라고 걸었으니까 딱 되는 거예요. 십. 음, 그냥, 그냥 됐잖아요. 쉽죠? 예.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십이에요. 여기서 여기까지 십. 그렇죠? 예. 여기서 십, 십. 다 십인 거예요. 여기까지 된 거예요. 그럼 이게 별로 어렵게 생각 안 해도 돼요. 예. 자, <clears throat> 했죠? 그 다음 다음에 양쪽 날개를 만들고 있습니다. 양쪽 날개, 얘, 얘부터 얘를 하게 되면, 자, 센터에서부터 이십 센티미터, 야, 이십 밀리미터가 떨어진 것이죠. 이십 밀리미터. 자, 그러면 오, 십, 십오, 이십, 여기 이 센티미터 여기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선 서클, 그죠? 스케치 서클. 그래서 여기 바탕 바로 찍으면 안 돼요. 그럼 바로 하면 얘하고 그냥 떨어지는 거예요. 어, 이렇게 해서 만드는 겁니다. 자, 서클 했죠? 자, 아, 다시. 예. 아, 자, 이거는, 지금 이거는, 일단 끄고, 아, 다시요. 다시요. 음, 스케치 서클 해놓고, 자, 얘, 얘는 한 덩어리예요, 그냥. 예, 그래서 얘, 얘의 가, 같은 몸으로 생각하겠다, 이거죠. 얘는 선택하고, 이십이었죠. 오, 십, 십오, 이십, 이십, 이십 떨어진 곳에서, 곳에서 지름이 뭔가요? 파이가 몇이로 돼 있죠? 파이 칠, 칠이죠. 지름이 칠이네, 칠. 이거 칠을 그대로 칠 치시면 됩니다. 칠이, 그쵸. 딱 하면, 자, 얘는, 얘가 떨어져 있어도 얘는 한 덩어리인 거예요. 하나. 하나의 묶음이에요. 예. 자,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도 하나 할까요? 똑같죠? 위치가, 음, 스케치 서클, 놓고, 얘, 뭐 얘든 얘든 눌러도 상관없어요. 예. 여기죠. 여기. 오, 십, 십오, 이십. 해서, 눌러서 칠.
엔터. 됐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번엔 이거 큰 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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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원, 여기 끊어졌지만 그냥 원으로 하나 그, 그, 그려도 돼요. 이렇게. 자, 여기 지름이 어떻게 되나요? 반지름이 칠 점 오라고 돼 있죠. 자, 여기서 또 스케치에서 이거 누르고 서클, 얘에서 얘도 누르고 상관없다 그랬어요. 예, 가장 한 덩어리이기 때문에. 자, 여기서 이중심에서 알 칠 점 오. 자, 알 칠 점 오인데 얘는 여기 우리는 얘는 지름을 요구하잖아요. 저기 알 칠 점 오로 됐으니까. 그러면 알 칠 점 오가 지름이 어떻게 되나요? 그럼 십오가 되겠죠. 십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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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름은 십오. 엔터. 엔터. 됐어요. 자, 확인해 볼까요? 이거 면 분할이 되죠? 예. 한 덩어리 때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한 덩어리 때가. 한 덩어리가 아니면 이렇게 분할이 안 돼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또 마찬가지고요. 또 스케치 서클. 자, 얘에서 얘도 얘 눌러도 상관없다 그랬어요. 얘도. 어. 자, 센터에서 십오. 십오. 그렇죠. 엔터, 엔터. 얘도 오늘 분할이 되죠. 어. 한 덩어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제 이제 난관이 하나 있어요. 요거 사선이에요. 사선. 요거, 요거, 요거. 얘 어떻게 되냐, 어떻게 되냐면 이 원에, 이 원에 원과 요 바깥 원의 가장 접점 연결하는 거예요. 이렇게 연결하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자, 스케치에서 polyline을 하는 거예요. 근데 아무도 상관없어요. 여기서 선을 뭐 이렇게 이렇게 뚫리면 안 되죠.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되면 안 되잖아요. 그죠? 좀 틀리잖아요. 이게 접점이 아니죠. 예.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되면 안 되고, 여기서 어떻게 어떻게 하냐? 찾기가 어렵게 한데 제가 저만의 방법이 있어요. 자, 어떻게 하냐? 최대한 확대를 해놓고 polyline 하시고, 자, 여기 라인에서 여기 라인에서 아무데나 최대한 눈, 눈 짐작으로 요렇게 선을 그시고, 그리고 가장 접점이다 생각하는 부분에다가 딱 찍으세요. 이렇게 찍으세요. 이렇게. 예, 선이 거의 가 있죠. 그래서 일단 여기 가다 보면 딱 동그라미 나와요. 동그라미. 동그라미가 딱 생겨요. 이렇게, 이렇게. 보이죠? 예. 요게 아까 선에 걷던 거에 가장 접점이라는 거예요. 접점. 딱 찍어요. 일단 찍고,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여기서 한 번 더 찍어야 돼요. 아, 됐어요? 잠깐만. 자, 여기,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겹쳤잖아요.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그 다음에, 여기서, 아, 접점. 아까 여기 선 찍은 데 있죠? 예, 거기를 딱 찍으세요. 여긴가요? 아, 잠깐만요.
어, 요거, 요거. 아이고, 마우스가 잘 안되네요. 네, 이렇게 해서 여기 이 접점이죠. 여기 찍으시고 아까, 아까 동그라미 나, 나왔던 부분. 자, 여기서 딱 가보세요. 딱 원이 생겼죠. 예. 딱 거기 찍는 거예요. 그러면 두 번이 갔죠. 그럼 먼저 찍은 거, 먼저 시작한 거, 먼저는 아까 여기서 시작한 거예요. 요거는 지워볼 필요 없어요. 뭐 선택하시고 델 그리고 보세요. 여기는 여기서 시작한 거죠. 접점. 예, 그렇죠? 가장 여기서 여기까지 온 겁니다. 예, 이렇게 작업을 하면 돼요. 자, 아이고, 그죠? 됐죠? 분할. 아, 한 덩어리인 거예요. 또 이쪽 해볼까요? 해볼게요. 이렇게. 음, 한번 해볼게요. 다시. 자, polyline, 스케치 polyline. 자, 얼추 여기서 선을 걷다 생각하고, 그렸다 생각하시고, 가장 접점 부분이 어딘가를 대충 찾아서 딱 찍으세요. 먼저 스타트. 그래서 싹 가다 보면, 가다 보면 여기 원이, 원이 나오는 데가 있어요. 딱 스톱이 돼요. 여기 있죠? 그쵸? 스톱이 됐죠? 어, 여기 동그라미 생겼죠? 누르신 다음에 끝나는 게 아니라 여기서 다시 시작하는 거예요. 거기서 시작, 다시 시작. 그래서 여기 다시 찾아요. 어, 얘는 위에, 여기 위에 보이죠? 여기 찍히잖아요. 그죠? 어, 빠져나옵니다. 그러면 아까 먼저 그은 거, 요거, 요거는 보세요. 여기다 보면 직선으로 가면 겹치게 돼 있어요. 겹치잖아요. 얘는. 얘는 안 되고, 얘는 다시, 얘는 지운다. 그죠? 여기, 여기서서 시작해서 여기, 여기까지가 정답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얘는 일, 이, 쓰리디는 그런 기능이 있어요. 직각일 때 직각 표시가 있고, 예? 수평이나 직, 수직일 때 수직, 직각이나 수직 표시가 또 있어요. 예. 그러니까 표현이 되기 때문에 수평일 때 수평일 때 수평 표시가 있고, 그래서 그거를 이용하면 좋아요. 선을 하나 딱 그었을 때 여기서 예를 들어서 선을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여기서 시작했죠. 그러면 다시 수직이다, 수평이다 그러면 여기 수평 표시가 있어요. 가운데. 가운데 수평, 이상하게 눈썹 같은 동가 있죠. 예. 예, 이게 수평이에요. 수평. 그쵸? 수평이고, 얘 구십 도는 이쪽이다라는 게 표현도 되고, 그쵸? 예. 만약에 이렇게 찍었어요. 찍고 내릴 때 어떻게 해요? 여기 직각이라는 표시가 있어요. 직각. 직각이라는 소리. 저 뭐, 뭐 등에. 그죠? 음. 이게 다 그렇게 됩니다. 예. 이게 표시를 해줘요. 편하게. 예. 어?
자, 이번에는 두 개. 일단 세이브 한번 할게요. 세이브, 세이브 컴퓨터. 그래서 이거를 아까 했던 건데 미리 아마 연습해봤어요, 저도. 자, 전 덮어쓰기 할게요. 여러분 새로 도면 이름을 쓰고 세이브 하세요. 자, 여기서 하나 더, 더 하겠습니다. 자, 스케치 polyline. 그래서 이번에 여기서 해볼까요? 자, 대충 대략 짐작을 긋는 선을 거부는 거예요. 가상의 선을. 아, 요쯤에서 한번 거볼까요? 스타트. 아, 다시. 얘가, 얘가 선택이 안 됐어요. 다시 polyline에서 어, 얘를 이렇게 파랄 때 초록색일 때 살짝 선택을 해요. 선택을 하고 그럼 여기, 여기가 얘 원 따라 원 따라 얘가 따라가요. 예, 그쵸? 그럴 때 어느 정도 딱 찍고, 자, 얘의 접점은 어디 되나 찾아볼게요. 이쪽에서 어, 동그라미 났죠. 동그라미. 아, 딱 걸려요. 딱 스냅이 걸리는 거예요. 선택한 다음에 다시 얘를 또 선택. 다시 반대로 또 가보는 거예요. 정확히 맞나 안 맞나? 파랑, 자, 하얀 게 어디 나오나? 어, 있다. 그죠? 여기 있죠. 이겁니다. 아, 빠져나오고 좌우에 먼저 했던 거는 지워버리면 돼요. 됐죠? 그 다음에 델 하면 됩니다. 여기 딱 된 거예요. 아, 그렇죠. 음, 또 여기서 또 볼게요. 자, 스케치 polyline. 자, 여기서 얘 선택하고 파란, 초록색 나오죠? 초록색 때 선택. 그 다음에 여기 따라가죠. 십자가. 예. 어, 일단 찍고, 여기다 딱 가서 딱 가다 보면, 가다 보면, 어, 원이 나왔죠? 원이 여기 접점이에요. 다시 거기서 또 시작. 거기서 또 눌러서 딱 가는 겁니다. 자, 여기 있네요, 여기. 여기 있네요, 그죠? 그렇다. 그러면 보세요. 아까 거는 이렇게 겹쳐 있잖아요. 그죠? 얘는 안 겹쳐 있죠? 어, 이거입니다. 잘 된 거죠? 자, 이제부터 할 게 뭐, 뭘까요? 이제는 잘라내는 거죠? 잘라낼게요, 이제. 이걸 필요 없는 거 다, 다 잘라낼 거예요. 자, 한 번 더 세이브 하시고, 음. <clears throat> 스케치에서 트림, 트림이죠? 자, 어떤 게 필요 없나요? 얘 필요 없죠? 얘 필요 없죠? 얘 필요 없고, 얘도 필요 없습니다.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얘도 필요 없고, 얘도 필요 없고, 그렇죠? 이렇게 살아있죠. 아, 맞습니다. 그 다음에 살짝 눕힐까요? 이렇게 돌려보죠. 음, 이렇게. 어, 이렇게 보시면, 이거, 이거죠, 이거. 어, 똑같이 할까 돌려볼까요? 이렇게. 어.
이렇게. 자, 보세요. 자, 가장 높은 곳이 어떤 거예요? 센터, 가운데죠, 가운데. 이거 가운데 거. 딱 봐도 알잖아요. 이건 정답을, 정답을 안 보더라도, 안 보더라도, 자, 가장 태어난 가운데 제일 높은 십, 십 밀리미터, 그럼 오 밀리미터, 오 밀리미터, 십 밀리미터죠. 제일 높은 데가 이 가운데가 다 보여요. 그죠? 예. 그죠? 음. <clears throat> 그래서 얘를 가운데가 선택하시고, 그죠? 가운데. 자, 보시면 여기 점, 점들이 구멍 뚫린 저기를 표시한 거예요. 이건 가운데, 가운데 육각이, 어, 팔각이다 보니까 이 점들이 보여요. 어, 이거는, 이 부분은 바깥에, 이거는 이거 바깥에 이거 이 부분, 이 부분이 이쪽 우측면도 이렇게 본 거거든요. 오, 이제 오른쪽에서 여기 여기를 표시한 거고, 요거 이거, 이거 큰 거는, 예. 그 다음에 안쪽 요거, 안쪽 요거 점선은 요거를 표시한 겁니다. 요거, 요거, 요거. 예. 그리고 가운데, 가운데 점선 있죠? 이게 요, 요게 좀 가려졌지만 점선 있죠? 가린 건 여기를 표시한 겁니다. 여기를. 예. 그리고 여기 양쪽에 이거는 이 점들, 이거, 이거 여기 가려진 거, 여기, 여기를 표시한 거죠. 여기를 표시한 거죠. 예, 이해하겠어요? 됐어요? 예. 자, 얘를 선택하고, 음, 후면, 요거 선택하시고, 높이고 보세요. 여기 밑면 오, 위에 오, 그러니까 십이죠. 그래서 extrude 십. 자, 엔터. 그죠? 그 다음에 얘와 얘, 얘는 몇인가요? 어, 여기 높이 오죠. 오, 밑면, 밑면 오. 다 됐습니다. 어때요? 다 됐죠? 어렵지 않죠? 예, 됐습니다. 자, 여기는 선이 안 보이지만, 여기 선이 있어야 되니 안 보이지만, 얘도 마찬가지로 전에도 먼저 어, 수업에도 얘기했죠. 어, 이, 이렇게 이어진 거지만 면으로서 얘는 프로그램 면으로 따로따로 표현되기 때문에 자동적으로 선이 생기는 거예요. 도면상에는 안 보이는 거죠. 어, 선이 없어요. 이렇게 이것처럼. 어, 지금 우리는 여기가, 여기 면이 선이 거의 있죠. 어, 그렇다고 틀린 게 아니에요. 이거 맞는 거예요. 이게. 예. 이것도 마찬가지죠. 직선과 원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자동으로 면이 따로따로 얘는 그 프로그램 그 표현을 하기 때문에 선이 생긴 거지, 사실은 선이 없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예, 여기 안 보이죠? 자, 그 다음에 하나 뭔가요? 세이브 먼저 하시고, 음, 자, 이 가운데 점, 이 구멍을 뚫어야죠. 구멍. 그쵸? 구멍을 뚫어야 돼요. 자, 구멍 위치가 어디 있나요? 자, 높이. 자, 이렇게 갈까요? 평면도. 이렇게 해서 측면도 이거죠. 자, 자, 요 높이, 오 높이에, 높이에, 그 다음에 센터. 위에서 보면 이 센터에, 센터에 있는 거예요. 자, 이, 뭐, 뭐 도면이 돌아갔지만, 예? 여기 센터에 있죠. 센터에 구멍 있는 거죠. 구멍. 그죠? 요 센터와 요 센터 중앙에 있는 거예요. 중앙에 육, 육 밀리미터짜리 구멍이 뚫어져 있는 거죠. 어, 자, 반지름이 삼으로 돼 있죠. 그리고 파이 육으로 돼, 지름 육. 이렇게 뭐 상냥하게 될 필요가 없거든요. 사실은 하나만 표현해도 이, 이 지름을 알 수가 있어요. 그죠? 예. 삼만 돼 있어도 뭐 이 지름이 몇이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죠. 자, 자, 여기다 이제 뚫을 거예요. 어떻게 뚫냐? 이러면 되겠죠. 여러, 여러 방법이 있지만 여기는 그 적으로 뚫기가 쉽진 않아요. 스케치를 해서. 예, 곡면이 적, 적기 때문에. 그래서 자, 여기가 뭐 일, 일직선이다 치면, 어? 직, 아니, 각이 이 둥그렇지 않고 일자로 친다면 측면에서 할 수 있어요. 예, 할 수 있는데 이거는 곡면이기 때문에 딱 중앙을 잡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 여기서 육 밀리미터짜리 실린더를 여기다 딱 두고 정중앙에, 중앙 여기 라인에 두고, 그래서 육이랬죠. 육. 지름 육. 아, 반지름이 삼이구나. 삼. 삼. 삼짜리를, 예, 하나 만들어요. 만드시고 얘를 회전시킬게요. 예. 회전 어떻게? 그래서 이렇게 회전. 이렇게 구십. 그쵸? 엔터. 맞죠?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top에서, 자, 프론트에서, 프론트에서 우측면도 다 주시고 얘를 내리면 됩니다. 얘 지금 정중앙에 와 있는 거예요. 아까 top에서, 그죠? 이게 정중앙에 와 있죠? 예, 이게, 예, 중앙에 와 있는 거죠. 이렇게. 예, 그죠? 그래서 요거 내리기만 하면 되죠. 자, 높이 어디까지 볼까요? 이 높이가 오죠? 이 높이 오니까 오만 내려가면 될 거예요. 오만. 오만 내려가면 딱 저 중앙에 오겠죠. 그쵸? 이렇게. 예, 맞죠? 예. 아, 됩니다. 예. 자, 이걸 보시면 잘 됐나 보려면 선택하시고 요거 스마트 스케일을 선택하시면 보세요. 어, 이렇게. 자, 지름이 육이라는 게 표시되어 있죠. 예. 네, 맞습니다. 예. 자, 이거를 어떻게 할까요? 자, top에서 볼까요? top에서 보고 얘를 뚫으려면, 뚫으려면 당연히 얘를 선택하고 이렇게 밀어야겠죠. 이렇게 해놓고 뚫으면 됩니다. 자, 자, 요거 스케치가 여기 스케치 라인이 헷갈리니까 지울게요. 하이드 스케치 예, 해놓고, 자, 뚫을게요. 자, 뚫으려면 어떻게 합니까? Combine에서 Subtract이죠. 어, Subtract 얘를 얘로. 그쵸. 순서를 잘 지켜야 돼요. 뚫겠다. 뚫은 거죠. 자, 됐습니다. 완성됐네요. 예. 자, 완성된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됐죠. 야, 모양을 볼까요? 그쵸. 같죠? 예. 이렇게 같죠? 똑같이 보면. 어. 그래서 이렇게 완성을 하는 겁니다. 네. 그렇게 어렵지 않죠? 차례대로 하면 어려운 거 아닙니다. 네. 자, 예제 칠을 마치겠습니다.